오디션 정보, 오디션 지원, 매칭까지 스타를 꿈꾸는 모두를 위한 토탈 연예인 육성 플랫폼 메가프로토콜. 코로나19 확산으로 집에서 콘텐츠를 즐기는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넷플릭스, 왓챠 등 글로벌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 업체들의 드라마 콘텐츠 수요가 급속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K-팝을 필두로 한류가 확산되면서 한국 드라마에 대한 인기도 점차 높아지고 있습니다. 매년 배우가 되기 위해서 수많은 인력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지만 대형 기획사들의 신인 배우 끼워넣기, 오디션에서의 불공정한 평가, 오디션 정보에 대한 부족 등으로 배우가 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메가프로토콜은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 신인 배우들이 스타로 성장할 수 있는 체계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메가프로토콜의 메가프로젝트는 신입 배우를 위한 블록체인 오디션 플랫폼을 통해 공정한 오디션 기회를 제공하며 오디션에 합격하기 위한 체계적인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또한 오디션 후 오디션 심사위원들의 오디션 평가 피드백을 제공하여 신입 배우들이 부족한 부분을 보완할 수 있도록 지원할 예정입니다. 또한 기획사가 정해지지 않은 신인 배우들은 셀프 매니지먼트 솔루션을 통해 체계적인 자기관리와 함께 개인 계정을 통해서 팬 및 방송 관계자들에게 자기 PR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메가프로토콜은 배우, 모델 등 스타를 꿈꾸는 모두를 위한 블록체인 기반 오디션 플랫폼을 제공합니다.